비전문 다큐멘터리 채널 꿈꾸는 레이먼TV의 레이먼입니다. 지금 저는 다이소에 나와 있고요. 이번에 입양한 거북이들 키우려고 사육장을 여러가지 알아보다가 우연치 않게 이 리빙 박스랑 요 수영장처럼 생긴 터브를 하나 발견했어요. 이 사이즈도 딱 맞아가지고 여기에 물을 담아놓고 애들이 여기서 놀다가 쪽 육지로 올라가는 식으로 뭔가를 꾸며보고 싶은데, 지금 여기에 맞는 사이즈의 어떤 물건을 찾지 못해가지고 계속 찾아보는 중이거든요. <laughs> 뭔가 또 찾아오셨는데 <laughs> 한번 넣어보시죠. 이 이상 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아, 길이는 너무 좋았는데. 저런 식으로 이쪽에 육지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을지 지금 찾아보고 있고요. 이번에는 유리 사육장도 좋지만 이 리빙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거북이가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입양한 스팟티드 터틀입니다. 이 녀석들은 주로 습지대에 서식하는 녀석들인데요. 반수생 거북이들이라 키우는 방식도 다양합니다. 오늘 꾸며줄 사육장은 본격적으로 어항을 구입하기 전에 임시로 지낼 공간을 만드는 게 목표이고, 나중에 어항을 청소하거나 사육장을 옮겨줄 때 잠깐씩 사용하게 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구입한 물건들을 세척해줍니다. 새 제품들이지만 혹시 모를 이물질이 묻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어떤 식으로 꾸며줄지 대충 구상을 해본 다음 이 트레이가 메인 재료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넣어주고, 1호 터브는 육지와 화분 역할을 하게 될 녀석이라 바닥에 작은 구멍도 뚫어줍니다.
이제 재료들을 배치한 뒤 바닥재를 넣어줍니다. 바닥재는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에코어스와 배양토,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입한 마사토를 혼합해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에 남는 모래도 살짝 뿌려주고 유목을 배치해 조금이라도 예뻐 보이려고 안간힘을 다해봅니다. 자갈 같은 경우에는 거북이 녀석들이 돌아다니며 엉망으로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대충 한쪽에만 배치했습니다. 완성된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능한 습지대 같은 환경을 만들어 보려고 했지만 재료랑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이번에는 청소하기 편리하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집주인들을 넣어줍니다. 큰 녀석이 수컷인 동동이이고 작은 녀석은 암컷인 쿨쿨이입니다. 새집이 낯선지 잔뜩 경계하다가 수컷인 동동이가 먼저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쿨쿨이도 호기심이 생긴 모양인데요. 동동이는 그새 물가 쪽에도 기웃거려보고 시간이 지나 긴장이 풀렸는지 쿨쿨이도 물가에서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체구가 큰 동동이는 저 정도 높이는 쉽게 오르는데 쿨쿨이는 아무래도 조금 힘겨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이 녀석들이 살아갈 집을 꾸며봤는데요. 임시로 지낼 거처지만 그래도 나름 아늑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보완해야 할 점이 이 육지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이 약간 작은 녀석이 올라가기에 높은 것 같아 가지고 그걸 어떻게 보완을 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꾸며줄 습지 사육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이 녀석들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으로 잘 꾸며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